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까매도 싸움을 못하니까 그쪽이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워줘요, 쟤한테!
아, 진짜.